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voca는 자, 바로 evacuate 되겠습니다. evacuate. 자, evacuate는 비우다, 피난시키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피난시키다도 위험한 지역을 텅 비우게 하는 거죠. 그래서 비우다랑 의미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자, 그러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acuate 되겠습니다. 자, evacuate는 자, 어원으로 한번 분석해 보죠. 자, 앞에 있는 e는 그죠? 원래는 ex인데 x가 생략이 되었고요. 의미는 out, 밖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자, 우리 exit 표시 있죠. 이 exit. 자, exit가 바로 출구죠. 출구. 근데 출구인데 이제 ex가 밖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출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ex는 자, 밖으로 이렇게, 예, 밖으로 나가는 이런 밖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중간에 있는 vacu를 보겠습니다. vacu. 자, vacu는 텅 빈이라는 의미입니다. 텅 빈 거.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vacation 알죠? 자, vacation이 휴가나 방학이죠. 근데 휴가나 방학이 회사나 그 학교를 텅 비우는 거죠. 휴가나 방학은. 그래서 vac가 텅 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vacation을 통해서 vacu가 텅 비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보시면은 vacu가 있죠. 자, vacu가 여기 이제 안에 뭐 오렌지 주스 같은 게 꽉 차 있죠. 액체 같은 게. 이게 이제 싹 사라지고 나서 이렇게 텅 비는 거죠. 자, vacu는 이렇게 텅 비는 겁니다. 예. 자, 뒤에 있는 ate를 보겠습니다. 제 ate는 바로 접미사인데요. 접미사는 품사를 결정한다고 했죠. 근데 ate는 동사형 접미사입니다. 따라서 ate가 동사를 만들겠죠. 예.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분석이 끝났으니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는 out이고요. vacu는 텅 빈 거, ate는 동사형 접미사. 그래서 밖으로 빼내서 텅 비우게 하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비우다, 피난시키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잘 보시면은 자, 그릇 안에 이렇게 물건들이 있죠. 이것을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빼내서, 그죠? 예. 이렇게 텅 비우는 게 바로 evacuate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밖으로 빼내서 이렇게 텅 비우는 게 바로 evacuate 되겠죠. 예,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many people were evacuated from the area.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were evacuated, 피난했다. 자, 원래는 피난시키다인데 수동태다 보니까 이제 피난했겠죠. From the area, 그 지역으로부터 피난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evacuate였습니다. 감사합니다.